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선생님, 윤석열 이제 대통령 당선인 청와대 이전 때문에 잡음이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한번 이렇게 회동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자꾸 결렬되고 기싸움처럼 그러고 있는데, 신령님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느끼시면은 뭐라고 나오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너무 들이댄다 그러는데요.
너무 들이댄다고요?
응. 한 사람은 막 저돌적으로 막 앞으로 막 그냥 일어나려고 막 밀고 나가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그래도 여태까지 했던 그 정책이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요 너무 그냥 밀고 나간대요.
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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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 뒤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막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문재인 님은 혼자 앉아있고 그래도 그 뭐 이렇게 회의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윤석열님은요 주위에 남자들이 되게 많아요. 같이 앉아있는 남자들이. 근데 이 사람들이요 뒤에서 막 밀어붙여요. 이게 한 분을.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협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밀어붙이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네 식 자기네 정권대로 너무 밀고 나가니 자꾸 이렇게 삐그덕 삐그덕 될 수밖에 없죠.
아.
얘기를 들으려 하질 않아요 지금.
아, 주변에.
응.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쳐 있어요. 이 사람의 말을 들으려 하질 않아.
음. 아, 그러니까 문재인 지금 대통령님 그쪽 말을 아예.
예, 예, 들으려 하질 않고요.
예.
무슨 협, 그러니까 안전히 안 듣겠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너무 이쪽 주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지금 자꾸 이렇게 빠그라지는 것 같아요.
네. 아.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이쪽은 그냥 자기들 그 정말 주변 사람들이 자꾸 그러는 것 같거든요.
아.
그냥 그거죠. 그냥 세워놓은.
아.
너무 심했나? <laughs>
아니, 그냥 나온 대로 얘기해 주세요.
꼭두각시.
아, 그래요?
꼭두각시처럼 하지 말래요.
음.
아씨 열받아. <laughs> 자꾸 꼭두각시래요.
아, 그래요?
그렇게 하지 말래요. 이왕 된 거 정말 멋들어지게 뒤에 사람 물론 그 사람들의 말을 아예 듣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그분들의 말도 듣고 우리 윤석열님의 그 정권을 어떻게 일으켜 세워야 되겠다라는 게 본인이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우리 국민들한테 얼마나 필요로 한 게 뭔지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지금 다 못했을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일어나세요. 주변에 도움 주는 사람도 많은데 분명히.
근데 유, 허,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윤석열님이 주변에 계시는 분들보다는 인간적으로 되게 낫다라고 보이거든요.
아.
주변에 지금 사람들이 조종하려고 하는 게 너무 많이 보이는데 안 흔들렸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주변 사람들 때문에 계속 잡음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정말 주변 사람들의 말만 너무 듣지 마시고요. 국민들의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